먼저 해. 초등책 하나도.
물 쏟았, 물통에서 물 쏟아지는데요?
응?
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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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내 폰.
누구?
선생님, 내 책을 이동했어. 아, 또 쏟았어. 내 폰.
어, 무기를.
캔디. 내 폰.
아, 잘 있잖아. 아니, 아니. 아, 그럼 샤워를 했다고 생각하면 안 될까?
안 돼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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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
파도를 만드는 중이야?
아니, 닦는 중이야. 구석에. <laughs> 좀 더 가져가셔야 될 것 같은데. 응, 음, 이렇게 물을 자주 쏟아.
어,
이 책이 젖었어. 언니, 패드 같은 거 없지?
대형 사고, 대형 대형 사고.
응, 책이 젖었어.
젖었어?
저 이거.
됐어, 됐어. 쌤 할게. 자, 공부해. 역시 다인이가 제일 착하구나.
네?
응?
얘네들 앉아서 보고만 있는데.
역시 언니라서.
언니는 육 학년이야.
조용해.